간장 효능과 먹는 방법. 간장은 우리나라 음식이라면 빠질 수 없는 필수 조미료입니다. 간장 효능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간 건강. 간장은 콩으로 만든 메주를 소금물에 담가 발효시킨 후 달여서 만든 장입니다. 이 과정에서 아미노산이라는 성분이 생성되는데, 이 아미노산이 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피로 회복. 단백질 함량이 높고 비타민 A, B, C 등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로 회복 및 면역력 강화에도 좋다고 해요. 동맥경화 예방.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이랍니다. 간장은 어떤 성분인가요? 간장은 콩메주를 소금물에 담가 발효시킨 후 액체 부분만을 떠내어 소금 등 다른 부재료를 섞어 달이거나 졸려 만드는 장류 식품이에요. 단백질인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감칠맛이 나고 단맛이 나는 특징이 있답니다. 이러한 간장은 한식뿐만 아니라 일식, 중식, 양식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어요. 간장 종류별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간장은 크게 양조간장, 진간장, 국간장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양조간장은 대두만을 원료로 하여 숙성시켜 만든 간장이고, 진간장은 탈지대두 또는 밀을 혼합하여 장기간 숙성시킨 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국간장은 소금만으로 담근 간장이에요. 각각 쓰임새가 다르니 용도에 맞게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는 간장 요리 추천해주세요. 가장 대표적인 간장 요리는 불고기나 갈비찜 같은 고기 요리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소고기 부위 중에서도 등심 부위 같은 경우 지방 함량이 적고 단백질의 비율이 높아 간장양념과의 궁합이 아주 좋답니다. 간단하고 맛있는 간장 국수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소면을 삶아 냉수에 담궈주고 소스는 1인분 기준으로 간장 1큰술, 설탕 반 큰술, 참기름, 김자반을 뿌리면 완성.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제격입니다.